어, 또 <laughs> 저희 태영아부가 또 한 가지 더 응답을 받은 게 이제 최연소 <laughs> 반주자가 생겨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니, 또 너무 잘 치고 담대하게 멋있게 어, 너무 잘 쳐서 너무 <laughs> 감사했습니다. 우리 시연이도 또 율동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모님 곁에 나온 아이들이 참 잘 세워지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승아가 칠 때 옛날 저 어렸을 때 피아노 칠 때가 <laughs> 너무 생각이 났는데 저보다 승아가 훨씬 잘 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 이번 오늘 이제 강단 말씀이 이제 우리가 누릴 새로운 시작이라는 그 말씀을 주셨고, 이제 태영아 이 말씀은 현장의 이십오 응답 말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어, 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 그렇게 위로가 되진 <laughs> 않았어요. 이게 나이 한 살 한 살 들어가는 게 참 슬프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낙심할 것이 있다 <laughs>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겉, 겉사람은 늙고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어, 그래서 진짜 복음 가진, 언약 가진 분들은 이렇게 보면 아, 진짜 나이가 들어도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을 막 요새는 특히 <laughs> 별로 안 좋아하고 막 피하잖아요. 근데 진짜 복음 가진 어른들 주변에는 렘넌트가 늘 모여요. 이게 그, 그분의 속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복음 가진 어른들을 존경받게 하시고 존중받게 하시는 것을 저는 어, 봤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 이제 중앙도서관에 가끔 <laughs> 가요. 그러면 근데 이상한 거는 그런 이렇게 어, 할아버지들이 거의 다 할아버지들이 많으세요. <laughs> 근데 할머니들은 안 계세요. <laughs> 할머니들은 이제 커피숍 가셔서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고 수다, 수다 떠시고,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커피숍에 안 가시잖아요. 다들 이제 도서관에서 책 읽으시고 공부하시고 되게 멋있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미디어실 이제 같은 데서 아, 이게 참, 아, <laughs> 이게 그 막 이렇게 나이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컴퓨터가 엄청 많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면 아, 나이 되게 많으신 분이 여자 아이 걸그룹 아이들 사진 보고 <laughs> 계시고 하면, 아이 뭐 그거는 자유지만 상관없지만, 아, 이게 참 <laughs> 이게 보기가, 예. 그리고 막 어떤 분은 막 계속 코를 파시는데 한 시간 넘게 계속 앞에 앉아 계신 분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 이게 <laughs> 근데 또 젊은 분들은 안 그래요. 젠틀하고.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과거에 나의 그런 안 좋은 것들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복음 안에 있는 것과 복음 밖에 있는 건 엄청난 차이가 있구나. 그래서 진짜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들 보시면 너무 멋있으시고 훌륭하시잖아요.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구나. 우리 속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계속 새롭게 하시고 멋있게 변화시키시고 훌륭하게 변화시키시는 걸 보면서 복음 안에 모든 축복이 다 있구나를 어, 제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학원 복음화 말씀에 어, 성령 인도와 이 만남의 축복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안디옥 교회에 이 교회 안에 이제 선지자들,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오인 일조의 팀으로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 안에 이렇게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발로 교회에 온 것 같지만 이 교회 안에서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창세전에 예비하셔서 우리를 팀으로 묶어주시고 함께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축복이다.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어, 교회 안에서 이제 성령 인도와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보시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기도할 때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께서 어, 기도하시는 분들을 세밀하게 인도하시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해서 성령 인도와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성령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세밀하게 역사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기도밖에 없다. 그 속에서 기도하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정확한 성령 인도에 따라 사도행전 십삼 장 삼 절에 보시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기도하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성령 인도 가운데에서 중요한 이 사람들을 파송합니다. 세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인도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성령 인도와 장소가 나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장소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캠프팀이 움직일 때는 장소와 만남과 하나님의 일이 꼭 이 세 가지가 꼭 나와요. 그래서 어, 기도, 기도처에 가다가 기도하다가 금식하여 기도하다가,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이십사 시 기도로 어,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세움 알유티씨 성전 콘텐츠 작년에는 이십사였지만 이십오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이전에 내가 할 것, 나의 이십사 누림이 무엇인가, 바로 영적 서밋을 어, 준비하는 겁니다. 이십사는 나를 영적 서밋 되도록 준비하는 것이다. 어, 아침, 점심, 저녁을 누리는 게 바로 이십사 누림이죠. 그래서 아침에는 힘을 얻는 기도. 아침에 눈을 뜨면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가, 나의 생각이 전부죠. 그 생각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리스도 붙잡는 기도를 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요, 사실 밤에 이 깊은 시간에 정리를 하고 눈을, 아침에 눈을 떠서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근데 지금 삼구삼 호흡기도 우리 계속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이 말씀을, 이 기도문을 틀어서 나의 영혼이 힘을 받게 하는 거죠. 낮에는 너무 바쁘시잖아요. 아이들 학교 보내야 되고 밥해야 되고 청소해야 되고 회사도 가야 되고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무조건 삼구삼 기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것이다. 우리가 걸어가고 또 말하고 대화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다 기도로 연결시키는 것이다. 요게 바로 낮에 하는 기도다. 그렇다면 밤에는 우리가 치유받는 시간, 우리가 아침과 낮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과 만남, 일을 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때로는 치유받고 하나님 앞에 이 묵상하는 시간이다. 묵상 운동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때로는 한 단어, 한 주제, 그리스도 이 단어 한 붙잡고 나의 영혼과 마음을 치유하고 또 그 그리스도 단어를 붙잡고 집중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너무 기도가 안 되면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만 계속해도 이게 바로 기도죠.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붙잡고 우리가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십사이고 영적 서밋 준비다. 다른 거가 아니라 기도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준비하는 것이 이십사다.
이때 우리가 이십사를 계속하면서 나를 영적 서밋의 축복으로 이 준비하고 있을 때 이십오의 누림이 이때 나오게 됩니다. 이십오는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그래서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는 그 시간이다. 그게 바로 이십오 누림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 각인뿌리 체질 되어진 게 나 중심, 돈 중심, 나도 모르게 자꾸 돈, 이 돈의 노예가 되고 또, 어, 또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그 부분이잖아요. 근데 나도 모르게 복음을 놓치고 이 물질 중심이 되고 나도 모르게, 그리고 나도 모르게 이게 성공의 자리, 명예의 자리를 보게 되고 어, 복음을 놓치는 나의 상태, 그리고 우상, 점술, 무속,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우리는 운명사주팔자에서 나왔지만 자꾸 우리 각인뿌리 체질이 과거로 돌아가는 겁니다. 근데 어, 이것이 절대 불가능해 보이지만, 이것이 안 무너질 것 같은데 절대 불가능해 보이지만 성령께서 그 속에 역사하시면 절대 가능으로 바뀝니다. 우리 가정 가문이 절대 흑암에서 안 빠져나올 것 같은데 어느 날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가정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고 복음 명문가의 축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시간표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죠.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흑암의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십사 시 누리는 것, 그리스도를 누리고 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고 성령 충만의 비밀을 누리는 것이 우리가 할 것이다. 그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역사하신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이정표가 있으면 우리는 어, 이 헤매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바로 가게 됩니다. 나의 이십오 응답의 이정표가 무엇인가? 과거와 오늘과 어, 이 과거와 오늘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다 자기 그 인생 스토리를 이렇게 포럼하는 그 시간이 있었는데 어떤 그 다민족 그 전도사님께서 어, 자기는 나, 나의 인생 스토리, 하나님이 나 불러주신 이유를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어떤 교수님께서 나의 과거를 이 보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불러, 부르셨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나의 과거, 어려운 거, 문제들 전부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셨어요. 복음 안에서는 과거도 버릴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 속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사단의 문화를 경험하고 어려움을 경험하고 문제를 많이 경험했는데 요게 다 발판이다.
그래서 요게 이 이정표가 되어서 오늘, 오늘 나에게 이 이정표가 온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해결이 안 되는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있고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고 부르셨는데 언약을 주셨으면 막 좋은 일, 잘, 잘 되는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요셉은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가고 어려움 겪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그게 영적인 문제 같고 어려움 같고 고난 같지만 그 속에 하나님은 이 총리로 세우셔서 세계 복음화하기 위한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나의 어려움도 영적인 이정표다. 고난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세계 복음화하시는 중요한 시간이다. 그래서 미래에는 참된 증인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증거가 있으면 증인이 될 수밖에 없죠. 나의 과거와 오늘이 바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와 오늘을 통해서 미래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이정표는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 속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참고하고 오늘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면서 미래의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지 기대하면서 도전하는 그 축복 속에 우리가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어두운 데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어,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이지만 그 질그릇에 보배가 담기면 보배 그릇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우리는 질그릇 같지만 그 질그릇에 그리스도의 보배가 담긴 겁니다. 그럼 우리는 보배 그릇이죠. 질그릇이 아니라 귀한 아주 축복된 그릇이죠. 그래서 우리를 질그릇에 담긴 보배, 보배의 축복을, 축복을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예전에 그 류 목사님께서 그 어떤 그 청소하시는 그 어른, 어른이 이제 계셨는데 이게 뭐 동네 청소하고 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존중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무시하기도 하고 무시당하기도 하고 또, 또 여러 가지 어 이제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 그 동네 사람들이 대우를 했는데 이제 이 분에게 이제 아들이 세 명인가 있었는데 전부 이제 의사가 되고 또 여러 가지 중요한 그런 직업을 가지니까 사람들이요, 이 어른을 예전에는 그렇게 무시했는데 자녀들이 귀하게 잘 자라니까 존중해주고 존중받는 사람으로 세워진 거예요. 어, 우리, 우리의 모습도 질그릇 같-, 같지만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에게 가장 귀한 렘넌트를 주셨잖아요. 우리 속에 질그릇 같은 우리 속에 귀한 렘넌트를 담아주셨어요. 그래서 이 렘넌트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안에서 잘 자라게 하면은 우리를 질그릇에 담긴 보배처럼 귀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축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렘넌트를 가장 귀하게 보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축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자녀를 통해서 무엇을 가장 원하시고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신가, 요 질문만 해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한 그 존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장 귀한 보배, 렘넌트 담을 그릇으로 보내셨구나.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누릴 새로운 시작이 무엇인가? 우리가 누릴 새로운 시-, 시작은 그리스도 붙잡고 우리가 기도에 도전하는, 어, 성령 인도 받는 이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축복 속에 있기를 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어, 예배, 어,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가장 귀한, 어, 전도자로 불러주시고 가장 귀한 그리스도를 담은, 어, 보배의 그릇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렘넌트를 키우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계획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렘넌트들을 드리고 영광 돌리는 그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질그릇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지만 하나님 그리스도 붙잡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힘을 얻게 하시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서 성령 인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를 가지고 증인되어지는 또 다른 부모들을 살리는 렘넌트를 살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